세계 최대의 게임쇼 게임스컴 2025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콜오브듀티, 레지던트 이블, 그리고 검은 신화 50의 후속작 검은 신화 종규까지 이름값 있는 기대작들이 총출동한 게임스컴 2025. 근데 문제는 단순합니다. 도대체 언제 나오냐 이겁니다. 출시 확정된 게임은 손에 꼽을 정도고 나머지는 전부 출시 미정 티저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어떤 작품들이 있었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출시 확정된 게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콜오브듀티 블랙옵스 7 11월 14일 출시 확정, 닌자 가이덴 4 10월 21일, 아우터월드 2 10월 29일. 네, 여기까지가 확실하게 날짜 박힌 게임들입니다. 그 외 라인업은 어떻냐고요? 레지던트 이블 레퀴엠, 레고 배트맨, 할로우나이트 실크송, 고스트 오브 요테이, 그리고 검은 신화 종규까지 영상은 화려했는데 출시일은 전부 언젠가였습니다. 게임스컴 2025는 대부분 예고편 PP였습니다. 예고편은 차고 넘쳤는데 실제로 오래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은 딱 3개뿐입니다. 팬덤 반응은 어떨까요? 2021년에 처음 정보가 공개됐던 할로우나이트 실크송은 이번에 데모까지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출시일은 아직도 미정입니다. 팬덤은 이제 거의 종교처럼 변했습니다. 이번에 진짜 나온다. 아니다. 또 떡밥이다. 기대와 분노가 동시에 터져나옵니다. 다른 신작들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영상은 뽕차게 보여줬는데 막상 확정된 일정은 전무했습니다. 결국 커뮤니티에서는 제일 많이 나온 말이 도대체 언제 나오냐고. 이번 쇼에서 유난히 많이 나온 건 공포 장르였습니다. 사일런트 힐, 레지던트 이블, 그리고 할로윈 더 게임. 다들 무서운 분위기로 주목을 끌었죠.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모두 출시일이 없다는 겁니다. 결국 게임스컴 2025는 볼 건 많았는데 당장 할 건 없다. 이 말 한마디로 요약이 됩니다. 한국 게임들도 많이 참여했습니다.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은 시네마틱 뽕이 확실했고 게임스컴 어워드 4개 부문 후보에도 올랐습니다. 하지만 발매일은 역시 미정입니다. 크래프톤은 펍지 블라인드 스팟과 인조이 DLC를 선보였습니다. 시연 부스도 있다고 하지만 역시 일정은 미정입니다. 그 외에 카카오게임즈, 넷마블, NC소프트 같은 게임 회사들도 부스를 운영했지만 대부분 글로벌 홍보 성격이 강했고 새로운 확정 소식은 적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확실히 느낀 건 이제 중국 게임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겁니다. 검은 신화 종규 같은 작품은 글로벌에서도 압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진짜 무서운 건 발매일 없는 공포 게임이 아니라 중국 게임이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번 쇼는 출시 미정 티저들의 전시장으로만 남았습니다. 알겠습니까?